동그라미 쳤으니까 그는 유태인의 배경을 가지고 있었다. 그렇죠? 배경은 유태인의 아주 정통 가문에서 자랐단 말이에요. 배경은 그랬는데 종교는 받아들이지 않은 거니까 일 번은 타당성이 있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 그는 was supervised by his uncle. 그의 uncle, 그죠? 아, 바로 삼촌인, 그의 삼촌인 듀리켐에 의해 지도를 받았죠. 역시 맞습니다. 세 번째, he had a doctrinaire faith라고 되어 있는데 doctrinaire 그러면 doctrinal 교조적인 뭔가 그죠? 하나의 그런 인물을 믿는 그런 신앙을 가지고 있었다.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철학자라고 그랬어요. 종, 결코 신앙심이 깊은 그런 사람이 아니었고 철학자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삼 번이 가장 옳지 않은 거라고 보면 되겠네요. 네 번째, he was socialist, socialist wit 그러면 그는 사회학자적인 바로 재치나 기질, 기, 어, 기지가 있었다라고 되어 있죠. 그죠? 기질을 가진 사람이었다. 당연합니다. 사회학자였으니까, 프랑스의 사회학자였었잖아요. 그러니까 사회학적 재치와 기지가 있었다는 것은 맞습니다. 결국은 가장 옳지 않은 것은 삼 번이 된다. 교조적, doctrinal, doctrinaire faith 그러면 어떤 한 사람의 인물을 믿는 그런 신앙을 가지고 있었다. 그건 말이 안 된다는 거죠. 교조적 신앙. 팔 번에 삼 번, 구 번 가겠습니다. 글의 문맥에 가장 어울리는 순서대로 배열한 것은 뭐냐라고 돼 있어요. 자, 일단은 선택지를 보셔야 되겠죠. 제시문, 선도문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객관적이고 일반적인 글이 시작되어지고 그 다음에 그죠? 아, 자세한 상세한 부분들을 설명한다는 거죠. 이렇게 글이 이동되어지는 거고, 그 다음에 언어적 선택지에서 그 다음에 언어적 단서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뭐 과거에서 현재로 온다던가 also라던가 그죠? 또는 뭐 이렇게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선택지를 교정을 좀 조정을 해야죠. combination을 만들어야 됩니다. 자, 일단 선택지를 보니까 선도문 제시된 문장이 없으니까 선택지를 보니까 A, D, B, D라고 되어 있어요. A, D, B, D. <clears throat> 그러면 C만 없는 건데 A 봅시다. Today, however, trees are being cut down far more rapidly 라고 되어 있어요. 오늘날 그렇지만 나무들은 자, 훨씬 더 빠르게 잘려나가고 있다. 그렇지만 이게 힌트라고 보면 되겠어요. 그렇지만.
자, 그렇지만 오늘날 더 빨리 잘려나가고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그러면 이 그렇지만 나무가 더 오늘날에 빠르게 그죠 단 잘려나가고 있다는 그 말 앞에 뭔가가 있어야지 그렇지만이 적절할 거니까 내가 볼 때는 에이번, 일 번은 가망성이 적다는 것이 분명히 드러납니다. 그렇다고 반드시라고는 할 수 없지만 대부분 지금까지의 문장에서 그렇지만이란 문장으로 시작하는 글은 그렇게 많진 않았어요. 어, 한 백 개 중에 한두 개 정도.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번은 사 번은 D고요. 삼 번에 B인데 B번으로 한번 가볼까요? There is not enough wood in these countries. 자, 충분한 숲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와 같은 나라, these에 동그라미 치셔야 돼요. 이런 나라들에는 충분한 숲이 존재하지 않는다. 충분한 숲이 없다. 그럼 이런